안녕하세요. 더미라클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요, 잠언 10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영어 공부 진행할 텐데요. 자, 우선은 문법적 사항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문장 구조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활용해서 문장 구역별 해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진행해 볼 텐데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도 확인해 보고 영어도 공부하는 시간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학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verbs chapter 10 verse 21. The words of the godly encourage many, but fools are destroyed by their lack of common sense. Proverbs chapter 10 verse 22. The blessing of the Lord makes a person rich, and he adds no sorrow with it. Proverbs chapter 10 verse 23. Doing wrong is fun for a fool, but living wisely brings pleasure to the sensible.
자, 그러면 분석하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잠언 10장 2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The words of the godly 되어져 있죠. 여기가 주어가 되겠는데요. 자, the godly 되어져 있어요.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거죠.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들. 여기서는 godly니까 경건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the godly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이 앞에 있는 words를 꾸며주고 있는 A of B 구조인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encourage는 동사인데요. 앞에 s라고 붙어져 있죠. 복수였기 때문에 동사에는 s 붙이지 않아서 복수 동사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many는 목적어인데요. many나 much 이런 친구는 대명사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셔야겠죠. 여기선 대명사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ut은 접속사고요. Fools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are destroyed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be 플러스 pp 형태 구성되어져 있죠. 당연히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by로 뒤에 행위자가 나와져 있는 거죠. By their lack of common sense가 되어져 있는 여기가 이것의 주어였던 건데 이렇게 수동태가 취해지면서 뒤에 by로 붙어져 있는 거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 common sense가 되어진 여기가 뭐가 되겠다? 앞에 있는 their lack을 꾸며주고 있는 형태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A, O, B 구조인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22절입니다. The blessing of the Lord 되어져 있죠. 여기가 주어인데요. The Lord가 되어진 여기가 이 앞에 있는 blessing을 꾸며주고 있고요. 참고로 LORD 다 대문자로 되어져 있죠. 이거 우리가 여호와로 확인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Makes가 되어져 있습니다. blessing에 아무것도 안 붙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단수 취급입니다. 그래서 make 뒤에 s에 이렇게 붙어서 단수 동사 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 person 목적어고요. rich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두 개가 연결되는데요. 명사 보어가 나와 있을 때는 이렇게 동격으로 연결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and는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He는 주어입니다. As가 되어져 있죠. 동사죠. 앞에 he는 단수니까 동사 뒤에 s 붙여서 단수 동사 표시해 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No sorrow 되어져 있죠. 자, 이 no라고 되어져 있는 게 부정어 아닙니까? 그래서 한국어로 이따가 해석하실 때는 어떻게 하셔야겠다? 그냥 부정형 문장으로 해석해도 크게 문제가 없겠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With it 되어져 있네요. 요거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23절입니다. Doing wrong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 무슨 주어예요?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동명사 주어라는 것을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동명사 주어는 항상 무슨 취급이다? 단수 취급이다라는 것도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따 보겠지만 요 is라고 하는 친구도 단수 동사로 나와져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doing은 준동사가 되어 있고요. wrong은 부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is는 doing wrong이라고 되어져 있는 동명사 주어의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fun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보어가 되어 있고요. For a fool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구죠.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But은 접속사입니다. 그리고 living wisely 마찬가지로 동명사 주어가 되어 있고요. living이 준동사, wisely가 부사입니다. brings 되어져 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 동명사 주어가 무슨 취급? 단수 취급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s 붙어서 단수 동사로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Pleasure 여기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To the sensible 여기는 부사가 되는데요. The 플러스 형용사 나와져 있죠. 마찬가지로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형용사한 사람들로 해석될 거다라고 하는 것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sensible 하면 슬기로운 이란 뜻이 될 테니까요. The sensible이라 되어져 있으니까 슬기로운 사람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분석은 요 정도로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문법적 사항과 그 다음에 문장 구성 우리가 분석했었죠. 그것을 활용해서 문장 구역별 해석해 보겠습니다. 문장 구역별 해석은 의미 구역을 끊어서 해석해 주는 거죠. 전치사나 접속사 단위로 끊어가시면요. 구나 절 단위로 끊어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대부분의 문장 구역별 해석이 잘 진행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The words of the godly encourage many. 자, 쉼표에서 끊어갑시다. 경건한 사람들의 말은 많은 사람을 격려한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many는 그냥 많은 사람으로 해석했습니다. 요거 대명사였던 거 잘 기억해 주십시오. But fools are destroyed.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망한다. 라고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By their lack of common sense. 그들의 상식 부족으로 인해서, 뭐뭐로 인해서 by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 잘 보시면 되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22절입니다. The blessing of the Lord makes. 자, 여기서 왜 끊어갔냐면요. 요거 몇 형식입니까? 5형식이었죠. 5형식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끊어지는데요. 요렇게 목적어 앞에서 끊어가시면 좀 더 편하게 해석할 수 있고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는 주술 관계로 해석이 되시면 편하게 해석할 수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끊어갔어요. 여호와의 축복. 자, Lord가 되어져 있는 거 아까 여호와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걸로 해석 갖고 왔습니다. 여호와의 축복은 만드신다. 뭘 만드시죠? A person rich. 사람을 부하게 만드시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and he adds no sorrow. 그리고 그는 슬픔을 더하지 않으신다. 아까도 말했죠. 이 no라고 하는 게 부정어기 때문에 부정문 형태로 우리가 해석해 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With it, 그것과 함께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23절입니다.
Doing wrong is fun. 자, 전치사 앞에서 끊어갔죠? 잘못 행동하는 것은 재미있다. For a fool, 어리석은 사람에게. 그 다음 부분입니다. But living wisely bring pleasure. 하지만 지혜롭게 사는 것은 기쁨을 가져다 준다. 이번에도 전치사 앞에서 끊어갔습니다. To the sensible. 아까 봤던 the 플러스 형용사입니다. 슬기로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로 우리가 해석 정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언 10장 21절부터 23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우리 하나님 말씀도 확인해보고 영어 공부도 진행해봤습니다. 오늘 확인했었던 문법적 사항들, 문장 구조들, 그리고 이것을 활용해서 문장 구역별 해석했었던 것들 확실하게 복습해 놓으시고요. 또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들 잘 정리해 놓으시고 잘 기억하셔서 실제 삶에 적용해 보시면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미라클의 제임스 추였습니다. 감사합니다.